안녕하십니까? 김상범의 풍수이야기의 김상범입니다. 지난 시간까지는 갑자을축, 그 복잡한 패철을 가지고 하는 사대국 포태법이라고 하는 자양론까지 강의하였습니다. 오늘부터는 테마풍수로서 왕릉풍수, 서원풍수, 사찰풍수, 그 다음 전통 가옥풍수들을 테마별로 하게 되겠는데 그 중에 제일 먼저 왕릉풍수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테마풍수는 그야말로 왕릉풍수, 서원풍수, 사찰풍수, 전통가옥풍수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왕릉풍수를 하게 되는 이유는 왕릉이 풍수적으로 제일 보존이 잘 돼 있고 그 다음에 조선왕조 실록에도 많은 부분이 글이 쓰여져 있어서 가장 정확한 풍수이론에 가장 정확하게 만들어져 있는 부분이 왕릉이기 때문에 왕릉풍수를 제일 먼저 테마풍수로 강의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왕릉 이러는데 신라 왕릉도 있고 고려 왕릉도 있고 그 다음 뭐 조선 왕릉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가 어떤 것들을 보면은 아, 능이다, 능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또 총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능, 이건 우리가 왕릉 할 때 많이 그러죠. 그럼 신라 왕릉 가니까 천마총, 우리 경주에 가면 많이 보죠. 천마총이랄 때 이때 그러면 총이라 쓴단 말입니다. 어느 때 그럼 능이라고 쓰고 어느 땐 그러면 총이라고 쓰느냐. 뭐 쌍실총, 뭐 천마총. 자, 이럴 때 능은 그야말로 누구 왕의 무덤인지 알 수 있다면, 그 능의 주인이 누구라면, 누가 어느 왕이 시신이 묻혀있는지 정확히 알 때는 능이라 칭하고, 그 안에서 어느 왕이 시신인지 모를 때는 그냥 무덤총, 총자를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마도가 나왔다. 그래서 천마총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경기도 여주군에 있는 세종대왕릉의 봉분이고 이제 전체 사진입니다. 누구 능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세종대왕 능이라 칭했고, 다음 사진을 보면 여기는 신라 왕릉 중에 어느 왕이 묻혀 있는지 몰라서 여기가 천마도가 나왔다 해서 천마총이라고 이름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이제 신라 왕릉, 삼국시대 왕릉이나 뭐 백제 왕릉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신라 왕릉, 그 다음 고려 왕릉, 그 다음 조선 왕릉, 이렇게 크게 만들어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자, 신라의 왕릉은 다 어디 있습니까? 경주에 있죠. 경주에 있다는 소리는 주로 거기 보면은 전부 다 평지릉입니다. 평지에 왕릉들이 들어가 있어요. 자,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신라 왕릉인데 신라 왕릉이 평지 위에 아주 커다랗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태종 무열왕릉의 사진인데 이 사진도 위에서 찍어서 이제 밑으로 이제 보이는 건데 집들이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또 집들이 여기에도 있어요. 같은 평지에 무덤이, 왕릉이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는 서라벌이라고 하는 것이 아, 다시 내가 태어나가지고 여기에서 영생을 하겠다 해서 평지로 들어간 것인데, 신라시대 때까지는 뭡니까? 형세론이니 형국론이니 자향론이니 하는 그런 이론이 아직 제대로 정착되기 전의 상황이라서 풍수 이론을 가지고 신라 왕릉을 풀면, 푸는 방법은 아참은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의 정서와 가치관을 갖고 왕릉을 풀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고려시대 때서부터 비로소 형세론, 형국론, 자향론이 이제 들어오면서부터 드디어 아, 땅 기운을 받아야 되겠다. 고려 왕릉서부터는 이제 땅 기운을 받아야 되겠다 해서 어디로 왕릉들이 올라가느냐 하면은 산지로 올라갑니다. 자, 근데 전부 다 개성 주변에 있으니까 제가 개성 주변은 못 가봤어요. 그래서 고려 왕릉과 유사한 조선시대 이제 권율장군 묘를 보면은, 자, 이 사진이 계단에서 한참 올라가가지고, 아, 봉분이 여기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건 왕릉은 아닙니다. 그래서 산지에 이제 왕, 왕릉이 고, 올라간 것이 고려 왕릉의 상황입니다. 자, 조선 왕릉은 어떤 상황이냐? 조선 왕릉도 이론이 이제 멋지게 들어가 있습니다. 풍수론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데, 그야말로 어디에 왕릉이 올라가느냐? 산도 아니고 그 다음 들도 아닌 비산비하라 그러는데, 산도 아니고 들도 아닌 어떤 다, 나지막한 언덕 위에 봉분이 올라간 거예요. 뒷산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 나지막한 언덕 위에 봉분이 올라간 거예요. 자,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이 세종대왕 능입니다. 자, 세종대왕 능은 여기에 야트막한 언덕 위에 봉분이 올라간 거예요. 이 야트막 언덕을 뭐라 그러느냐 하면은 사초지.
또는 사초지 또는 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이 사초지는 다시 화면을 보면 이 사초지는 거의 흙입니다. 그래서 흙의 기운을 그대로 올려받겠다. 생기를, 땅속의 기운을 뭐라 했습니까? 생기라 했습니다. 생기를 올라타는 것이 풍수의 목적이거든요. 땅 기운 중에서도 좋은 기운인 생기를 올라탄다. 탈승자를 써서 승생기가 풍수예요. 그래서 이, 이만큼의 좋은 산기운이 여기 와서 모여 있다가 그냥 솟아올라서 좋은 땅 기운을 받겠다 올라간 것이 조선왕릉의 특징인 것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이 사진은 역시 서, 조선시대 왕 중에 임진왜란을 만났던 선조능입니다. 선조능도 어디에 올라가 있느냐? 사초지라고 하는 이런 언덕 위에 봉분이 올라가 있는 겁니다. 아, 사초지라는 것이 땅 기운의 저장 탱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선 왕릉이 이제 형세론, 형국론, 자양론 중에서 우리가 검증할 수 있고 가볼 수도 있고 답사할 수 있는 곳이라서 조선 왕릉에 대해서 이제 제가 쭉 설명을 드리겠는데, 이 조선 왕릉은 제가 처음에 강의를 할 때 한양에서 몇십 리 안에 팔십 리 안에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것이 정치적인 목적도 있었고 여러 가지 목적으로 인해서 도성 밖 팔십 리 안에서 왕릉을 정하게 됐는데, 이 조선 왕릉은 주로 그러면은 한양에서, 한양 도읍이 여기 있습니다. 한양입니다. 한양에서 팔십 리 안까지, 팔십 리 벗어나면 안 돼요. 그래서 팔십 리 안인데, 여기에는 한양에서 이쪽에 구리시에, 구리시에는 동쪽으로, 한양에서 동쪽으로 능이 아홉 개가 모여 있는 곳이 있다. 여기가 동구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태조 이성계도 여기 있어요. 그 다음 정종, 이 대 정종릉은 개성에 있고요. 그 다음 삼 대 태종릉은, 삼 대 태종릉은 강남의 대모산이라는 곳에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세종대왕릉은 대모산에 태종 이방원이 자기 아버지죠. 세종대왕은 자기 아버지인 태종 이방원이 바로 옆에 묻혀 있다가 그 다음 여주로 이장을 해갑니다.
그런, 그 다음 또 여기에 문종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요 근처에들 쭉 있게 되는데, 한양에서 서쪽으로는 또 고양시라고 있는데, 이 고양시에는 서쪽에 능이 다섯 개가 모여 있다 해서 서오릉, 그 다음 그 옆에 또 조금 더 있다 해서 서삼릉, 이런 식으로 이 팔십 리 안에 왕들이 아주 많이 모여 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사진을 보면 동구릉 사진을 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동구릉인데 동구릉에 몇 개가 모여있다? 아홉 개의 능들이 모여있다 해서 동구릉이라고 했습니다. 천팔백오십오 년에 이제 처, 처음부터 다 모인 거 아니잖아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다가 동구릉이라고 정해진 것이 이제 천팔백오십오 년까지 돼서 아홉 개의 능이 만들어지는데, 바로 이 사진들을 보면 여기에도 능, 이게 선조능, 그 다음 여기가 태조 이성계능, 그런 식으로 여기에는 영조능, 그 다음 여기는 헌종능, 이런 식으로 능들이 총 아홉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능이 돼서 이제 동구릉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왕릉의 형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왕릉은 어떤 양식으로서 봉분을 가지고 있는지 보면, 자, 첫 번째로 봉분이 하나로 보이는 경우입니다. 봉분이 하나로 보이는 것을 뭐라 한다? 단릉이라고 한다. 단릉. 태조 이성계능이 바로 부인은 없고 왕비는 없고 이제 자기만 들어간 상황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그럼 이 사진은 이게 태조 동구릉에 있는 태조 이성계의 능입니다. 여기에 이성계 혼자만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 요 앞에 요 지금 평평한 돌들이 하나 있어요. 평평한 돌이. 요게 하나가 있으면은 아 이게 단릉 혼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요 뒤에 혼유석이라고 하는 요 뒤에 요 평평한 돌이 있는데, 그 다음, 그 다음 사진을 보면 세종대왕릉입니다. 세종대왕릉은 봉분 크기는 봉분은 하나로만 되어 있는데 여기에 혼유석이라고 하는 요거 하나, 그 다음 이쪽에 하나, 그래서 두 개가 있다는 소리는 그것은 바로 합장릉이라는 소리입니다. 부부가 같이 들어간 것이 합장릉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쌍릉이 있습니다. 이거 두 분의 합장릉이고 세 번째가 쌍릉입니다.
자, 쌍릉은 영조도 쌍릉이고 숙종도 쌍릉이고 몇몇 능들이 있는데 지금 사진은 숙종의 쌍릉입니다. 자, 숙종의 쌍릉. 곡장 안에 이 담벼락을, 담벼락이 굽었다 그래서 곡장이라 그러는데 담 안에 여기에 숙종, 그 다음에 여기에 숙종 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숙종은 제일 첫 번째 왕비가 인경왕후, 그 다음 두 번째 왕비가 인현왕후, 자, 그 다음 세 번째 왕비가 인, 인원왕후. 자, 그럼 우리가 숙종하면 생각나는 것이 누구예요? 장희빈이죠. 근데 장희빈이도 어디까지 올라갔었습니까? 국모까지 올라갔었단 말입니다. 왕비가 되었었단 말입니다. 언제? 언제 장희빈이가 있었었다가 폐위되었느냐 하면 요때 장희빈이가 들어가 있다가 폐위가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사 년 동안 왕비 노릇하다가 이제 쫓겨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있는 비는 누가 들어가 있느냐 하면은 두 번째인 인현왕후가 숙종이랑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원비, 여기가 제일 계비, 여기가 제이 계비. 장희빈이는 쫓겨나서 어디에 있다? 바로 동, 저 숙종릉 옆에 한 몇백 미터 떨어진 곳에 다음 사진을 보면 이 사진이 장희빈 묘입니다. 이제 딴 데 있다가 이제 서오릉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게 장희빈 묘가 되는 거예요. 혼자 저렇게 쓸쓸하게 떨어져 있습니다.